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A87 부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소하게 브이로그를 진행해 보려고 해요. 참고로 저는 직장에 다니고 있는 직장인이자 겸업으로 영상 제작 프리랜서 작업도 병행하고 있는 유튜버입니다. 그리고 설명 중이에요. 낮에는 회사에서 일을 하고요. 작업실에는 퇴근을 하고 오게 됩니다. 참고로 이 작업실은 저 혼자 쓰는 건 아니고요. 다른 분과 함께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얼굴 자체를 마주칠 일이 없습니다. 그분은 오후 5시 정도까지 사용을 하시고요. 저는 오후 6시부터 사용을 하거든요. 결론적으로 두 명이 함께 공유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월세, 관리비 이런 거 50%씩 부담을 하지만 공간 자체는 각자 사용하는 시간에 100% 나만의 공간으로 서로 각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작업실을 한번 쭉 둘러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제 자리입니다. 가구는 모두 이케아에서 샀고요. 사실 가구의 퀄리티보다는 가성비를 먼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도 불편하지 않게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촬영이 없는 날에는 이 자리에서 가장 많이 앉아 있습니다. 지금은 그냥 제 개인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마침 카메라에 장비가 보이니까 제가 작업실에서 사용하고 있는 노트북, 키보드, 마우스 이런 것들을 좀 짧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노트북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사용하고 있는 노트북은 맥북 프로고요. 사용한 지는 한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아직은 잘 돌아가요. 오래 써야 합니다. 그리고 키보드는 로지텍 게이밍 키보드 G913 모델이고요. 게이밍 키보드를 쓰는 이유는 이게 기계식 키보드이기도 하고 오랜 시간 동안 게이밍 키보드를 작업용으로 사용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손에 좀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마우스는 당연히 얼마 전에 리뷰를 했던 MX 마스터 3 모델입니다. 모니터는 LG 와이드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고요. 솔직히 모니터 바꾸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모니터가 좀 비싸서 당분간은 이걸로 쭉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모니터는 모니터 arm으로 고정을 해서 쉽게 위치를 조정할 수 있도록 해놨고요. 그리고 작업을 하다가 피곤하면은 이제 각성제 겸사겸사해서 몬스터 에너지 드링크를 마십니다. 같이 작업하시는 분이 1인 소파랑 테이블을 구매를 해서 창가 쪽에 두셨는데 저도 사용을 하고 있어요. 남의 거 함부로 쓴다고 하실 수 있는데 어차피 같이 사용을 하려고 구매를 한 거고 그분도 제 조명 장비를 또 이용하라고 했으니까 서로 윈윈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오해는 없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창밖은 view가 엄청 좋다 이건 아닙니다. 그냥 답답할 때 잠시 앉아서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죠. 적당히 쉬었으니까 이제 일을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편집을 할 때 에어팟 프로를 착용을 합니다. 그리고 noise cancelling을 켜놔요.
그리고 소음 차단 목적 때문에 켜두기도 하는데, 사실 에어팟 에어를 착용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시간 관리 때문에 제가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에어팟 프로를 사용하면은 조금씩 다 다르긴 한데 영상 편집을 기준으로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사용을 하면은 뭐 배터리가 10%에서 20% 정도 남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배터리 부족 알림이 어느 정도 이제 울리게 되는데, 이때 저는 편집을 멈추고 충전을 하면서 잠시 쉽니다. 영상 편집 일을 아마 오래 하시는 분들은 공감을 하실 텐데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정말 빨리 가요. 집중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요. 그래서 너무 오래 앉아 있거나 몸을 혹사시키는 걸 막기 위해서 에어팟 프로 배터리로 대충 시간이랑 멘탈 관리를 합니다. 이렇게 편집이 끝나면 영상을 저장하는데 저장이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 시간에는 이제 작업실에 쌓여있는 개인 쓰레기랑 뭐 이런 거를 좀 버리고 옵니다. 영상이 저장이 되면요, 유튜브에 업로드를 걸어두고 집에 가요. 최종 영상이나 아니면은 이제 카드 인덱스 이런 것들은 집에서 작업을 하거나 그 다음날 회사 점심시간에 마무리를 짓습니다. 그래서 작업실에서는 그냥 썸네일 작업을 해두고 업로드를 시킨 뒤에 집으로 출발을 합니다. 참고로 집과 작업실과의 거리를 시간으로 따지자면은 대충 한 30분에서 40분 정도가 걸려요. 뭐 어떤 분들은 또 멀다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제 기준에서 보자면 멀지도 않고 가깝지도 않은 딱 적당한 거리로, 다만 이제 평일에 작업실에서 나올 적에는 굉장히 피곤함이 몰려와서 훨씬 더 거리가 멀게 느껴져요. 이제 브이로그를 마치고 집에 가서 빨리 자야 될 것 같습니다.